얘기고 송신자, 수신자도 뭔지 모르겠고 비밀키가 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죠? 그래도 뭐는 알았어. 이것들을 내가 챙겨야 될 것들인 건 알았죠. 그리고 선택지도 살짝 보려고 내려가 봤더니요. 모르겠네요. 백 뭐 이렇게 돼 있잖아. 이거 선택지는 전혀 써먹을 만한 정보가 아닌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우리는 어디로 가? 요것과 관련된 설명이 있을 만한 곳으로 가요. 올라갑니다. 제시문으로. 이게 한 문제만 좀 볼게요. 빨리 보자. 자, 제시문 가서 보면요. 일단 요렇게 시작이 돼요. 자, 앞에 보기에서 보았던 표와 비슷한 표가 하나 등장을 합니다. A에 있죠. 송신자의 비트 정보, 송신자의 편광 필터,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요 이야기는 일도 모르겠어요. 뭐만 봐가지고는. 표만 봐가지고는. 게다가 편광 신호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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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대요. 근데 요것도 아래로 내려가 봤더니 이렇게만 돼 있잖아. 보통 그림이 나오고 거기에 대한 개념 설명할 때는 위아래 어딘가에 이 그림, 도표와 관련된 설명들이 나오게 돼 있어. 그지? 자, 그래서 아래로 살짝 내려가서 보려고 봐봤더니 뭐래? 이거 뭐 저 화살표 이런 것들에 대한 설명은 전혀 없잖아. 그럼 어디를 봐? 위를 슬쩍 봤더니 여기 있네요. 편광 필터를 통과한 수직이나 수평의 편광의 경우 대각과 역대각 특성을 가지고 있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가 나왔네. 그지? 챙겨야 될 정보 여기 있네요. 자, 여기를 잠깐만 보자. 자, 일단 비비 팔십사 프로토콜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맞니? 그러니까 요거 당연히 챙겨야 되는 문단이라는 거 짐작을 했잖아. 그럼 여기서 챙겨야 될 정보를 보자. 자, 진행 방향, 수직 방향으로 진동하는 특성이 있는데 필요 없고 필터 이용하면 특정한 방향으로 진동하는 빛을 만들 수 있대. 너희 왜 그 편광 형 선글라스 있잖아요. 혹시 본 적 있어요? 요즘, 요즘도 그런 거 유행하나? 왜 거울처럼 이렇게 반짝이는 선글라스 있잖아. 그죠? 특정한 빛만 통과시키고 나머지는 거울처럼 반사해버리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뭐처럼 보이는 거야? 그냥 거울처럼 보이는데 그 뒤에 있는 사람에게는 빛이 도달을 하는 거잖아요. 앞은 봐야 될 거 아니야. 빛이 통과를 하는데 특정 빛들만 반사해주는 그런 음, 선글라스가 편광 선글라스입니다. 한번 몰라도 상관은 없겠죠. 어쨌거나 그런 편광 선글라스와 유사한 어떤 특징이, 특징을 갖고 있는 게 편광인데 그 필터입니다. 편광 필터인데 얘가 무슨 역할을 한다? 편광된 광자 또한 여러 방향으로 진동하는 중첩을 특성을 가지고 있고, 뭐 이거는 그냥 놔두고, 편광 필터를 통과한 수직, 수평, 편광의 경우 대각, 역대각의 편광 특성도 지니고 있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나왔네요. 자, 뭐를 찾자? 어떤 게 수직이고 어떤 게 수평이고 대각과 역대각이라고 하는 개념들 좀 챙겨놓자. 대강. 대강 챙겨놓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자, 수직이나 수평 편광도 대각, 역대각 편광 특성을 가지고 있고, 마찬가지로 대각이나 역대각 편광도 수직, 수평 편광 특성을 동시에 지니고 있다. 따라서, 요 따라서의 뒤에 있는 내용 정리해야죠. 수직이나 수평 편광을 요런 편광 필터를 이용하면 수직이나 수평 편광으로 백 퍼센트. 수직이나 수평 편광을 자, 나눠서 자, 이 녀석과 이 녀석으로 나누면 얘는 백 퍼센트, 얘는 대각 혹은 역대각 편광으로 잘못 측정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잘못 측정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야. 일단 요것만 챙겨놔 우선. 왜요? 지금 여기서 이야기한 수직 수평에 대한 요런 것들 당연히 잡아놔야 되겠고, 왜? 새로운 개념이잖아. 대각과 역대각 우린 잘 모르잖아요. 수직 수평이야 알겠지만 요것들 잡아놓고 화살표를 통해 이렇게 표시가 된다까지도 알아놓고요. 그 다음 어디로 가자? 여기로 내려갑니다. 이제부터 챙겨야 될 게 나오는 거야. 자, 수직 편광과 역대각 편광은 일. 수직 편광과 역대각 편광은 일입니다. 수직 편광은 당연히 어떻게 된 것? 요렇게 된 것. 역대각 편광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되는 것. 맞습니까? 거기 제시문 보면 그렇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얘는 일이야. 수평 편광과 대각 편광은 영입니다. 수평은 뭐 당연하고요. 역, 대각은 요렇게 되는 놈입니다. 그죠? 이렇게 잡았네요. 이게 어디 있는 거라고요? A에 있는 거라고. 위에 있는 A의 그림을 보세요. 너희가 그렇게 되어 있는지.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놈 일 표시되어 있습니까? 맞니? 자, 다시요. 요걸 보라고. 자, 편광 신호를 봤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자, 편의상 번호를 그냥 붙일게요. 첫 번째 칸부터 여섯 번째 칸까지의 내용들을 봤더니요. 자, 얘는 요렇게 요렇게 돼 있고 그래서 일, 일이래요. 아까 얘기했던 수직과 역대각은 뭐다? 일이다. 수평과 대각은 뭐다? 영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맞니? 수평과 대각은 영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맞죠? 자, 이게 A에 대한 설명이었어. 그치? 그럼 우리는 뭘 봐야 돼, 이제? A에서 이야기한 내용들을 이렇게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그래서 뭐가 된다? C처럼 이렇게 편광 신호들이 수신, 아, 생성된다 라고 설명한 거잖아. 맞죠? 맞습니까? C의 편광 신호 이렇게 설정할 수 있겠네요. 이 과정 거쳐서 이렇게 거쳐가면서. 맞습니까? 그림에서는 잘 안 보이지만 여러분 책에서는 잘 보이니까 그것들 따라가면 돼요. 자, 그리고 자, 이제 문제가 있어요. 요 얘기예요. 송신자가 B에서처럼 자, 플러스라고 합시다. 그냥. 그리고 곱하기라고 하면 무작위로 선정하면 C와 같은 편광 신호들이 생성이 된답니다. 무작위로 했을 때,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죠. 무작위로 선정하면 이렇게 생성이 된대요. 그럼 이 신호들이 어떤 편광인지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자, 수신자는 이 신호들이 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자, D처럼, 자, 거기 있는 그림 D를 보세요. D 뭔데요? 자, 위에 거랑 똑같이 구성이 된 게 아니라 다르게 구성된 게 하나, 두 개 있죠. 자, 어디서 다르게 구성이 됐어? 자, 여기하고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은 다르죠. 이거 무작위로 배열한 거였으니까 다르게 구성이 됐어요. 그쵸? 그렇게 다르게 구성이 됐고, 자, 그 결과 뭐가 만들어졌어? 이와 같은 편광된 광자를 측정을 했습니다. 자, 이처럼 측정을 했대요. 자, 얘네는 동일하게 측정이 됐고요. 얘는, 자, 이 X는 뭐라 그랬어? 누락된 광자라고 얘기했으니까 측정이 안 된 거야. 그지? 측정 안 됐고, 어, 동일하고, 어, 얘는 잘못됐네. 그지? 그리고 얘는요, 역시나 잘못됐고요. 얘는 잘 됐네요. 잘못된 거 두 개 있네. 그지? 맞니? 잘못된 거 두 개랑 측정 안 된 거 제외하고 나머지 일, 이, 삼, 세 개를 골라냈더니 영, 일, 영이라는 비밀키를 찾아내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죠? 지금 찾아가는 과정이 그거였던 거야. F와 같이 동일한 편광 필터를 이용하는, 사용한 영, 일, 영이라는 비트 정보만 걸러내서 결국 이걸 가지고 안전하게 측정값을 공유했다. 이렇게 잡았어요. 여기까지 온 거예요. 됐죠? 골라낸 게 영, 일, 영이었습니다. 그럼 요걸 가지고 우린 문제로 가요. 문제에 있는 보기를 분석을 해야죠, 이제. 다시 가보자. 자, 편의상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있습니다. 일 번부터 여기가 십 번이에요. 십 번 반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는데요. 쓰자, 그냥. 십입니다. 그럼 보자. 위에서 했던 거하고 똑같이 가는 거예요. 어떻게 같이 가? 편광 신호를 보는 거야. 편광 신호. 아까 위에서 편광 신호를 볼 때 제대로 측정이 된 것, 그리고 제대로 측정이 안 된 거 요거 비교하자라고 했었잖아. 그지? 자, 송신자의 편광 신호랑 측정한 신호가 다른 것들을 찾아보자고. 다른 거. 측정을 제대로 못한 거니까 얘 일단 안 돼요. 얘 같죠? 얘 다르죠? 일단 무작위로 다른 것만 찾아. 자, 얘는 어때요? 달라요. 얘는요? 누락됐고요. 그죠? 그러니까 얘도 다른 거죠. 누락됐으니까 다른 거야. 자, 얘는 같고요. 얘는요? 달라요. 오, 얘는 같고요. 얘는요? 같죠? 얘는요? 또 틀렸어요. 그럼 같은 것만 찾아보니까 뭐뭐 있는데? 이 번, 그리고 뭐야? 몇 번이야? 얘 육 번, 그리고 팔 번, 구 번. 이 번, 육 번, 팔 번, 구 번은 같고 나머지는 다 어땠어? 틀렸네? 이렇게 따질 수 있겠네? 모양만 가지고 얘기하면 그래. 그지? 근데 문제가 좀 있죠. 어떤 문제가 있어요? 이것만 가지고 안 되는 게 있어. 왜? 편광 신호만 가지고 측정 신호와 편광 신호만 비교했더니 여기 있는 거 이 번, 육 번, 팔 번, 구 번만 남았잖아. 이, 육, 팔, 구. 그지? 딱 얘네만 남았잖아요. 그럼 얘들 가지고 무엇 할 수 있어? 요 위에 있는 숫자 그대로 읽어내면 되잖아. 일, 영, 일, 뭐요? 일. 이렇게 읽어내면 될 것 같잖아요. 느낌상. 아닌가? 맞나요? 맞니? 일단 이렇게 된 것 같죠? 아니에요? 이렇게 읽어낼 것 같잖아. 근데 문제가 하나 있다고. 무슨 문제가 있는데? 누락된 거. 비밀키로 적절한 걸 얘기할 때요. 아까 뭐라 그랬는데? 수직 편광과 역대각 편광은 일, 수평 편광과 대각 편광은 영이라는 비트 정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이야기했지? 다시 봐야 될 게 있는 거야. 수직 편광과 수평 편광은 일. 그리고 뭐다? 수평과 역대각은 아, 대각이죠. 대각은 영. 이렇게 봤어. 다시 보자. 역대각이니까 일, 역대각 일, 수직이니까 영. 맞니? 수직이니까 영 맞아요? 수직은 영 맞습니까? 거기서 얘기한 거 보세요. 뭐라고 돼 있는데. 위에서 얘기했던 거 다시 봐봐. 수직은 영 맞아요? 응? 수직은 일이었죠. 수직은 일이었어. 영이 아니고 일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잘못된 정보라는 얘기 아까 했었잖아. 그지? 자, 잘못된 거 다들 하나씩 지워나가면 되는 거였어. 그래서 아까 뭐라 그랬어? 다시. 자, 요거 남고요. 육 번 남고요. 그리고 뭐 남는다고? 팔, 구 번 남는다. 그럼 얘가 하나가 문제가 되겠네요. 얘가 왜 문제가 돼요? 자, 이 비트 정보로 그대로 남아야 돼. 자, 영이라는 비트 정보 이렇게 이렇게 읽혀져 나가는 거니까 이거 가지고 읽어보면 문제가 되는 게 있죠. 뭐가 문제야? 얘가 문제네. 왜 문제야? 왜 문제야? 얘는 뭘로 바뀌어야 돼? 사실은 일로 바뀌어야지, 그지? 영이 아니라 얘는 일로 바뀌어야 되는 놈이죠? 맞습니까? 얘는 일로 바뀌고요. 또 그러면 일, 일이죠. 또 뭐 있어요? 얘도 뭘로 바뀌어야 돼요? 요거니까 이게 아니라 영으로 바뀌어야죠. 그러니까 일, 일, 영, 그리고 일 이렇게 돼야겠죠. 지금 잘못 읽어낸 것들, 잘못 읽어낸 것들 중에 여기서 읽어낸 것들 가지고 그대로 따라가야 되니까 위에서 어떻게 읽었건 간에 밑에 읽어낸 정보 가지고 뭘 보는 거야? 영, 일, 영을 찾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대각과 역대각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읽혀지는지를 따라가는 과정들을 선택을 했어야 된다고요. 왜? 최종적으로 수신자가 광자 측정한 걸 결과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맞습니까? 그래서 뭐가 된다? 일, 일, 영, 일이 된다. 다음 몇 번? 삼 번. 이렇게 되는 거죠. 나타날 때 읽어야 될 것은 무엇이다? 밑에 있는 놈을, 자, 여기 있는 정보들, 요것들을 어떻게 읽어 나갈 것이냐에 대한 정보만 확인하면 되는 문제. 그러니까 위에서 얘기했던 여러 가지 복잡한 이야기들 중에요. 요 신호들이 어떻게 읽혀지는지에 대한 서-, 정리 있잖아. 어디서 했던 거? A에서 이야기한 그 표에서 이야기한 그 정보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대각과 역대각이라고 하는 개념들 있잖아. 요것들을 정확히 매칭을 좀 시켰어야 되겠죠. 어디요? 자, 단순하게 괄호로 묶여진 A만 볼 게 아니라 그 위에 있는 여섯, 다섯 번째 문단의 내용, 비비 팔십사 프로토콜에 대한 설명을 처음 시작했던 그 문단 있잖아. 어? 그 문단에 있는 정보까지 확인을 해야 문제가 풀리는 것이었다고요. 복잡해 보이고 사실 복잡할 수도 있는데, 어? 이해할 것은 뭐다? 최초에 얘기했던 역대각부터 시작해서 그림에서 얘기하는 일이냐 영이냐 라고 이야기했던 요 과정들, 요것만 이야기하면 되겠다고. 어디서요? 일곱 번째 문단에서 얘기했던 거. 수직과 평광은, 아, 수직 평광과 역대각 평광은 일, 수평과 대각 평광은 영이라고 하는 요 개념, 그거 그대로 가져가서, 가지고 가서 적용하는 거. 됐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이게 고쳐져야 된다는 것만 이해할 수 있으면 간단하게 문제 해결할 수 있었죠. 뭐 많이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은 선택지가 되게 단순하다 보니까 그 단순함의 의미만 이해할 수 있었으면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잘못 읽어낸 건 당연히 빠져야 되는 거고. 자, 뒤쪽에 이야기들 나오는데요. 여기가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뭘 좀 정리를 해야 되냐면 지금처럼 몇 번 문제, 백이십 번 문제처럼 어떤 개념들을 구체적 사례에 적용하는 문제들 있잖아. 그러면 반드시 이 개념이 당연히 정리가 되어야 되, 되어야 되고요. 여기서는 영과 일을 나타내는 수직평광과 수평평광에서 이야기되는 수평이냐 또는 역대각이냐 하는 요 개념들 있잖아. 요것들을 어떻게 이렇게 짝을 지어 놓느냐가 제일 중요한 문제가 됐던 거예요. 그러면 차라리 옆에다가 무엇 하는 게 낫겠어? 그것들 쓰는 게 낫겠죠. 지금 나 같은 경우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위에 있고 밑에 있고 하다 보니까 자꾸 왔다 갔다 하잖아. 사실 이거 여러분이 하는 일이잖아요. 제시문 볼 때. 그죠? 그럴 바에는 차라리 무엇 하면 돼? 여기 있는 밑에 표에다가 옆에다가 정리하는 게 훨씬 더 빠르다고요.
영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 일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야 하는지를 옆에다 써놓고 정리를 하면 훨씬 더 편하게 문제 풀 수 있을 겁니다. 그쵸? 맞습니까? 어떻게 해요? 이렇게. 아니죠. 반대죠. 영은 이거, 이거죠. 일은 뭐였고? 수직과 뭐였고? 역, 대각이었고. 뭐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놓고 가는 게 훨씬 더 정확하게 문제 풀 수 있는 방법이다. 그래 놓고 나서 틀린 것들 고쳐내면 충분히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뒤에 기술 지문들 쭈르륵 이야기 되는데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맨 마지막 지문은 너희들 과거에 한번 했던 거고 중간에 조금 어려운 것들이 있습니다만은 그것들은 좀 다음 주에 한 번 정도 몰아서 좀 진행을 할게요. 그 여러분들이 두 번에 걸쳐서 이야기가 돼야 돼요. 이게 두 번이 아니라 사월 달에, 사월 달에요. 아, 개학을 하고 내신 대비가 굉장히 좀 빨리 들어갈 거예요. 어쩔 수 없죠. 너희 학교에선 진도도 안 나갔는데 우리는 내신 대비를 해야 돼. 왜? 지금 문형 같은 경우 오월 이십이일이죠. 남강하고 삼성은 아직 안 나왔지. 미리, 미림이랑. 일정 나왔어요? 학교 홈페이지 안에는 내가 못 본 것 같은데 일정 나오면 문형하고 비슷할 거야. 원래 삼성은 십일 일인가 뭐 그렇지 않았니? 그죠? 근데 이 주 정도 늦춰진 거니까 이 주가 늦춰지면 며칠이야? 이십오 일 뭐 이 정도 되는 거잖아. 그럼 얼추 다를 게 없어. 이십이 일, 이십오 일 요 언저리입니다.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사월 마지막 주 들어갈 때쯤에서 아마 내신 대비 들어갈 텐데 그럼 개학하고 학원에서는 사월달 개학하고 나서 한 이 주 채 안 돼서 아마 내신 대비 들어갈 것 같아요. 시험 범위 나오는 대로, 시험 시간표 나오는 대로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진행할 테니까요. 그때까지는 선생님이 새 교재 다음 주에 이제 토요일 날 얘기할 거거든요. 토요일 날 교재 준비해서 다음 주 수업하고요. 다음 주에는 월요일 날, 다음 주 목요일은 이 교재를 한 번 더 가지고 와야 될 것 같고, 금요일 날 과제는 과제대로 해오세요. 토요일 날 과제는 뒤에 두 개 있잖아. 국어사는 되게 조금이고 문, 어, 저, 융합 이쪽은 좀 많아. 문법 독서 이쪽은 조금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 좀 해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알겠죠? 얘기했었잖아. 그 과제를 좀 해오세요. 그리고 토요일 날 진행하고 다음 주 목요일까지 이 교재는 조금 더 진행을 하겠습니다. 몇 가지 좀 봐야 될 거 빠진 것들 좀 몰아서 한 번 더 이야기하고 그리고 새 교재 들어갈 테니까 알겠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